이게 심근경색이나 또는 뇌경색을 일으킬 수도 있고, 이미 많은 분들이 이 피 안에 지방이 많은 고지혈증이 생기면 나쁘다, 위험하다 알고 계시지만 이 고지혈증 진단을 받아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신박한 이 고지혈증의 게임 체인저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항상 젊게 매일을 특별하게 만드는 주앤TV 주앤클리닉의 최경희 원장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심혈관 치료의 반전 캐릭터. 자, 오늘 내용 잘 들으시면 여러분들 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고지혈증 치료하는 획기적인 방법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 건강검진 하시죠? 이 건강검진에서 빼놓지 않고 의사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항목이 있는데요. 바로 고지혈증을 진단하기 위한 이 콜레스테롤, LDL, HDL, 그리고 중성지방 이 수치를 보는 것입니다. 이 혈액 안에 지방질이 쌓이는 거잖아요. 이제 심각해지면 혈전이 될 수도 있고, 그러다 보면 혈관을 막아서 이게 심근경색이나 또는 뇌경색을 일으킬 수도 있고, 이미 많은 분들이 이 피 안에 지방이 많은 고지혈증이 생기면 나쁘다, 위험하다 알고 계시지만 이 고지혈증 진단을 받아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 이 고지혈증을 잘 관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저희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도 고지혈증이 있더라고요. 50이 넘어서 건강검진을 했더니 총 콜레스테롤이 200까지 정상인데 228이 나오고, 그리고 LDL이라고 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이라는 말로 요즘 여러분들한테 많이 접해 있는 그런 콜레스테롤의 종류인데, 이 LDL은 낮을수록 좋겠죠. 그런데 이 LDL의 수치가 100까지가 정상이에요. 근데 제가 한 130대가 나오고, 그리고 HDL은 높을수록 좋은데 그건 정상이었어요. 그러니까 총 콜레스테롤하고 LDL이 높더라고요. 그런데 보통 콜레스테롤은 뚱뚱하면 생기는 거 아니에요. 물론 비만인 경우에 더 잘 생깁니다. 근데 저처럼 정상 체중인데도 이 콜레스테롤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. 아, 왜 그럴까? 이게 유전적인 원인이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커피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 카페스테롤이라고 해서 이 고지혈증을 올리는 성분이 있어요. 그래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마른 분, 정상 체중이어도 콜레스테롤이 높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을 먹었어요. 먹었는데 저는 몰랐어요. 처음에는 몰랐습니다. 이 먹고 난 후에 내가 일을 많이 해서 그런가? 왜 이렇게 여기저기 아프지? 언제부턴가 막 골반 근육이 아프고 막 일어나서 걸을 때도 어그적거리고, 이게 왜 이러지? 내가 넘어진 것도 아닌데 넘어진 것처럼 아프다 라고 하다가 이 스타틴의 부작용으로 이 근육통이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. 이게 이 약을 복용하는 분들의 한 5에서 10% 정도가 이 부작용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. 10명 중에 1명 정도, 이거는 꽤 높은 부작용이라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의 이 부작용 때문에 약을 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고지혈증은 치료되지 않고 계속 LDL 콜레스테롤이 높은 상태가 되겠죠. 자, 이 LDL가 콜레스테롤이 높은 상태가 되면 10년 이내 또는 뭐 나이 들어서 이게 심혈관계 질환이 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. 이 심혈관계 질환이란 결국 내가 똑같이 내 또래 사람들하고 생활을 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심장을 부여잡고 이게 심근경색, 협심증, 이거는 생명과 직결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너무나 위험합니다. 제가 재미있는 논문 하나를 발견했어요. 이 LDL 수치가 100까지 정상인데 70 이하로 아주 엄격하게 관리를 잘한 경우와 130 이상의 경우를 비교를 했더니 이 조기 치매의 확률이 확실하게 차이가 났어요. 130만 넘어도 이 70 이하로 strict하게 잘 관리한 사람과 비교를 해보니 이 치매가 빨리 올 수 있는 확률이 28%나 줄었다고 합니다. 이게 LDL 수치만 잘 관리를 해도 우리가 치매를 많이 예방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됐어요. 저도 139라는 이 수치를 내리기 위해서 스타틴을 먹었는데도 근육통 때문에 그냥 일상생활이 불편하고 그래도 계속 먹어야 되나, 식단 관리를 해도 안 되네 고민하던 중에 신박한 이 고지혈증의 게임 체인저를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렉비오, 노바티스 제품의 렉비오인데, 자, 내돈내산입니다. 자, 요거 너무 신박한 아가예요. 자, 주사제인데 우리가 어떤 약이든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먹으면 참 불편하거든요. 이거 약 먹는 거 잊어버릴 때도 있고. 근데 자, 이 약은 6개월에 한 번 맞으면 돼요. 6개월에 한 번. 너무 신박하죠. 논문을 봤더니 장기적으로 이 렉비오 치료를 했을 때 스타틴을 치료했을 때보다도 훨씬 더 LDL 수치가 감소해서 70 이하로 유지가 되더라 라고 하는 이 논문을 제가 발견한 거죠. 저도 이제 100이 아니라 목표를 70으로 잡아서 현재 130대에 있는 제 LDL 수치를 100 이하로, 그리고 이거를 70 이하로 한번 줄여보려고 해요. 자, 맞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네, 처음에는 오늘 한번 맞고 그 다음에 3개월 후에 한번 맞고요. 부스터라고 해서 한번 확 이 약의 효능을 올리기 위해서 3개월 후에 맞고 그 다음부터 6개월마다 맞으시면 돼요. 이 주사는 마운자로나 위고비처럼 이 배의 피하 지방에 맞는 거예요. 그런데 혼자 맞으면 안 되고 혼자 주사하는 게 아니라 꼭 병원에 오셔서 의료진에 의해서 주사를 하시고, 뭐 6개월에 한 번이니까 병원에 오시기 쉽잖아요. 이 렉비오 누가 맞으면 좋을까? 자, 이 스타틴의 부작용이 있는 분들, 근육통, 피로감, 뭐 전신무력증 이런 부작용이 있는 분들, 그리고 내가 계속 꾸준히 스타틴 약을 먹었는데도 목표 LDL 수치에 도달하지 못하신 분들, 또 심근경색이나 협심증과 같은 이런 병력이 있으신 분들, 매일매일 약을 드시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렉비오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가격 궁금하시죠? 사실 아직까지는 급여가 되지 않아요. 즉 보험이 되지 않아서 조금 개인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은 있습니다. 하지만 근육통 문제도 좀 해결하고, 그리고 6개월에 한 번 주사를 맞는 거니까 조금 고려해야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했고요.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보다 의사 선생님한테 잘 진료를 받으시고 나는 매일매일 약을 먹어도 되는 사람인지 또는 렉비오를 맞아야 되는 사람인지 이렇게요. 선생님하고 의사 선생님하고 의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무엇보다도 이렇게 약을 드시더라도 또는 주사를 맞더라도 식단 조절하시고 운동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 정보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안녕!